안녕하세요. 오늘은 베트남 최저임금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거기에 대한 제 생각을 조금 가미를 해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사실은 최저임금이랑은 크게 상관없는데 그냥 호치민 시내를 찍고 있습니다. 여행자 거리. 이번 2020년 베트남 최저임금은 최종적으로 월 기준이에요. 월 기준 미국 달러로는 $192. 그리고 한화로 계산하면은 약 22만 1,000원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결정이 됐고, 베트남은 특이한 게 사실 저는 이게 맞다고 보는데 도시를 여러 군으로 나눴어요. 그래서 그 대도시, 공업도시 같은 경우는 1지역, 그 바로 아래 단계는 2지역 해서 4지역까지 있거든요. 그래서 호치민, 하노이, 하이퐁 같은 곳은 1지역, 2지역 같은 경우는 다낭, 나트랑 또는 나짱, 그런 도시들. 3지역부터는 제가 듣도 보도 못한 도시들이에요. 한 번도 가보지 못한 도시들이라서 좀 시골, 4군은 완전 그냥 깡촌, 농촌 마을이라고 생각이 되고, 4군 같은 경우는 최저임금이 15만 원이에요. 월 15만 원. 그래서 대도시는 22만 원, 가장 외곽 지역은 15만 원. 그래서 7만 원이 차이가 나고요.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나죠. 정말 차이가 많이 나고, 사실 근데 그게 맞다고 생각해요. 저는 지역에 따라서 차등을 줘야지, 엄연히 시골과 대도시는 집값도 차이가 많이 나고, 월세, 심지어 공산품 모든 게 다 차이가 나잖아요. 그래서 지역에 따라 차등적으로 한 거는 잘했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인상적인 거는 우리나라 같은, 어이구 시끄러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최저임금이 요번에 작년에 16%, 요번에도 또 상당히 많이 올랐잖아요. 근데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노동자 측과 정부 측이 각각 제시한 수치가 크게 차이가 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노동자 측은 6.7%, 정부, 그러니까 실제 이제 올려주는 그 사업자나 이쪽 측에서는 4% 인상을 요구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서로 요구를 하다가 중간에 합의 본 게 5.5%. 그래서 최종적으로 5.5%로 상승률이 확정이 됐습니다. 그런 면에서는 참 노동자 측도 너무 무리한 숫자를 제시하지 않은 것 같고, 정부 측도 물가 상승률이 3%라고 돼 있거든요. 그래서 3% 대비 조금 더 높게 해서 4%. 왜냐하면은 물가 상승률만큼 임금을 3%로 올려버리면은 사실 소득은 제자리거든요. 그리고 그거보다 낮으면은 오히려 나의 소득은 감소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뭐 5.5%는 뭐 나쁘지 않은 수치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이제 한 가지 이제 사업자 측에서 토로하는 의견은 뭐냐면은, 이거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생산성은 거의 오르지 않는데 임금은 계속 오른다. 그래서 그게 지금 문제가 되고 있다고 하는데, 그거는 사실 뭐 발전하는 나라에서 모두가 문제가 되겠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나라가 좀 많이 오르긴 했어요. 두 자릿수 16% 오르는 거는 사실 경제가 정말 굉장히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지 않은 이상은 사실 보기 힘든 수치인데, 역사적으로 보기 힘든 수치인데 이번에 올랐기 때문에 최저임금을 받으시는 분들은 뭐 잘된 일이고 축하드리고 싶긴 한데, 사업자가 되시는 분들이나 저처럼 월급을 받으시는 분들은 사실은 좀 걱정스러움이 많습니다. 왜냐하면은 뭐 당연히 물가가 오를 수밖에 없고 거기에 따라서 뭐 모든 비용이 오르겠죠. 뭐 식비라든가 술값이라든가 모든 게 다 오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좀 우려스러운 게 많이 있고, 그래서 베트남은 어쨌든 그렇게 해서 5.5%가 인상이 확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좀 인상적이기도 하고, 그리고 참 베트남에서 최저임금을 받는 분들의 생활이 저는 진짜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여기 분들이 일을 진짜 길게 해요. 이게 현지 분들이랑 얘기를 많이 해봤는데 일주일 내내 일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경비를 보시는 분들이나 편의점이나 뭐 뷰티 살롱에서 일하시는 분들 중에 일주일 내내 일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그분들이 월 22만 원인 걸 감안하면은 시간당 1,000원이 1,000원 정도 될까? 뭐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근데 1,000원을 받고 호치민 같은 대도시에 살 경우 밥도 사 먹고 교통비 또는 기름값도 내야 되고 핸드폰 요금도 내야 되잖아요. 뭐 따로 사시는 분들은 월세도 내야 되고, 그게 가능하나 싶을 정도로 임금이 아직까지는 낮은 것 같아요. 그래도 그렇게 임금이 우리 기준에서는 낮지만 벌써부터 베트남 사업주들은 인상률이 너무 높다, 생산성은 그대로인데 임금이 너무 올랐다라고 말하는 거에 대해서는 참 뭐 어딜 가나 다 그렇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은 뭐 사실 다 그런 성장통이 있겠죠. 성장을 하려면은. 근데 베트남이나 우리나라나 뭐 비슷한 점이 있다고 하면은 둘 다 노동력으로 사실 성장하는 나라잖아요. 우리가 뭐 자원이 뭐 풍부한 것도 아니고 우리나라는 자원이 거의 없죠. 뭐 사실은 뭐 뭐 인구 많아가지고 똑똑한 인재들이 많아가지고 노동 집약적인 일을 가지고 성장을 했다가 기술력을 축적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기술력으로 점점 발전하는 모델이 아마 베트남도 그렇게 따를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생산성이 오르지 않는다면은 사실 그날의 미래가 없겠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그런 케이스가 우리나라도 그렇긴 한데 우리나라보다 좀 더 심한 케이스 같아요. 우리나라보다 좀 더 심한 케이스가 중국인 것 같아요. 중국 같은 경우에는 임금이 정말 많이 올랐다고 해요. 그러니까 예전에 제가 어디서 듣기로는 20만 원, 30만 원? 중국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몇 년, 한 10년 사이? 10년 사이에 몇 배가 올라 버려가지고 지금은 한 70만 원 줘야 된다, 이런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70만 원을 주는데 70만 원의 일을 하면 괜찮은데 이게 임금이 가파르게 상승하다 보니까 생산성이 따라오질 못해서 70만 원을 주는데 실제 하는 일은 그 값어치만큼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수많은 해외 기업들이 중국을 탈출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말을 제가 들었어요. 중국 사람이 중국에서 사업하는 게 어떠냐. 그래서 그분이 힘들다고 했는데 왜 그러냐. 그러니까 70만 원을 주고 3명을 부리면 200만 원이잖아요. 70만 원을 주고 3명을 부리면은 200만 원 받는 한국 사람 한 명이 일하는 거랑 생산성이 비슷하다. 그만큼 생산성이 낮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관리할 인력이 적으면 좋잖아요. 그러니까 차라리 한국 사람을 쓰는 게 낫는데 한국 사람을 쓸 수는 없으니까 이제 또 다른 나라로 가는 거예요. 베트남처럼. 그래서 중국에서 시작했다가 중국이 너무 많이 오르니까 이제 동남아 뭐 베트남 같은 곳으로 이제 사업을 이전하는 거죠. 그래서 좀 말이 좀 길어졌는데 최저임금이 오르는 건 맞아요. 제 생각을 마지막으로 정리를 드리자면은 최저임금이 오르는 거는 맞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전혀 이견이 없는데 중요한 거는 적절하게 올라야 되고 무조건 노동자들의 입장만을 대변해서는 안 된다. 저도 노동자의 입장이지만 노동자가 존재하기 위해서는 사업장이 존재해야 되고 사업장이 존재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임금과 임대료가 받쳐줘야겠죠. 임대료도 좀 말이 많긴 한데 그거는 제가 진짜 모르겠어가지고 너무 복잡해서 저는 잘 모르겠고 임금의 측면에서만 말하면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최저임금을 올려받았으면은 그만큼 더 열심히 일을 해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한국 같은 경우에는 16% 올랐을 시기에 노동에 들어가는 비용이 16%가 올랐으면은, 예를 들어서 10명이 있으면 그 10명이 16%만큼씩 더 열심히 해주면은 괜찮습니다. 근데 그 10명이 그냥 그대로 기존과 같이 일을 한다. 나는 어차피 알바생이니까 그냥 뭐 대충 하지. 책임감 없이 그냥 하지. 이러면은 그 오른 비용만큼 사람을 자를 수밖에 없죠. 10명이라 치면은 이제 한 명, 두 명 정도는 잘리겠죠. 뭐 그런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늘 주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최저임금을 받고 일을 예전에 한 5년, 7년 전에는 최저임금을 받고 일을 많이 했지만 저는 정말 열심히 했어요. 정말 열심히 하고 책임감을 가지고 내가 내 돈 값어치만큼 또는 그 이상을 일한다. 이런 책임감을 가지고 일을 했는데, 그렇기 때문에 저는 최저임금보다 많이 받았는데, 최저임금이 올라도 예전과 똑같이 일을 한다면은 그 사람은 자르는 게 맞아요. 노동 생산성이 물론 갑작스럽게 16%를 올릴 수는 없겠지만 생산성이 오르지 않았는데, 제가 사업주라면은 생산성이 오르지 않았는데 비용만 올라간다. 근데 임대료는 어떻게 할 수가 없다. 그러면 결국은 사람을 자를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안타깝지만 최저임금을 받으시는 분들이 잘릴 수밖에 없고, 결국은 이제 남는 사람들이 일 정말 잘하고 열심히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밖에 남을 수 없겠죠. 그러면은 저처럼 대학생 때 돈이 없으면은 조금 열심히 일해서 막 몇 달 정도 열심히 일해서 여행이나 가볼까? 뭐 돈이 급한데 알바를 좀 해볼까? 라는 마음이 들었을 때 알바를 할 자리가 없는 거였죠. 그렇기 때문에 최저임금이 올랐으면은 그만큼 더 열심히 일을 해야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최저임금도 너무 급격하게 오르면 부작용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영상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물론 저랑 생각이 다르신 분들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다 모든 분들의 입장을 이해하지는 못해가지고 일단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이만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끝.